자, 볼게요. 얘들아, 36번 문제인데 2010년도 6월 평가원 문제. 자, 볼게요. 좌표 평면에서 두 점 PQ가 원 점 1,0을 동시에 출발해서 원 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대. 아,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이 아이들의 진행 방향은 여기서 출발이야. 여기서 출발을 해서 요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대. 자, 그런데 점 P가 2t만큼 움직일 때, 2t만큼 움직일 때, 자, 2t라는 건 여기서부터 요 호의 길이가 되겠죠. 원을 따라서 가는 거니까. 2t만큼 움직일 때, 점 Q는 t만큼 움직인대. 아, 절반씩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이때 점 P에서 Y축까지의 거리와 P에서 Y축까지의 거리와 Q에서 X축까지 거리가 같아지는 T를 구하고 싶은 거야. 맞아요? 그럼 얘들아, 이거 뭐 하면 돼요? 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한번 봅시다. 호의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지, 얘들아? 호의 길이는 L은 R세타라는 공식을 이용할 수 있지. 맞잖아. 근데 이 반지름 얼마야? 현재 1이야. 아, 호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는 어떻게 써요? 똑같겠죠? 자, 그럼 봅시다. 내가 여기다 선 하나 이렇게 그리면 요각이 뭐가 되는 거야? T가 되는 거지. 맞잖아. 그 다음에 내가 여기다 해주면 요만큼은 2t가 되는 거지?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점의 좌표를 찍을 거야. P라는 점의 좌표는 반지름이 1인 원이니까 코사인 2t, 사인 2t. 자, 그 다음에 Q는 어때요? Q는 중심각이 t니까 코사인 t, 사인 t. 이렇게 될 겁니다.
네.
맞습니까? 자, 그러면 근데 사실 얘들아, 얘네는 계속 이렇게 도는 거지? 계속 이렇게 도는 거야. 자, 근데 잘 봐봐. 지금 현재 Q라는 점은 항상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도는 거니까 결국 얘는 Q라는 거에 요만큼의 길이를 볼 거는 Y좌표를 보는 거잖아. 근데 Y좌표는 항상 어때요? 양수죠. 그러면 Q의 Y에서 그냥 0 뺀 값이 Q부터 X축까지의 요만큼의 길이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편의상 요 점을 내가 Q'이라고 할게요. 편의상. 그러면 Q의 Q'의 길이는 단순히 그냥 뭐가 돼요? sin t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요번에 여기가 P니까 요 점을 내가 P'이라고 할 거야. 근데 얘들아, 잘 봐. 봐야 돼. P는 요만큼은 사실 X죠. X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돼. 오른쪽에 있는 거에서 왼쪽에 있는 식 빼주면 된다고. 맞잖아. 그러면 현재 오른쪽은 코사인 2t야. 2t에서 0 빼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얘가 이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왜? t는 어디까지니까? 파이까지니까. 여기까지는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P라는 점이 일로 왔어요. 그때는 0 빼기 코사인 2t 해야 되지. 그럼 그거 없애서 한 번에 좀 쓰고 싶어. 뭐 이용하면 돼요? 기호. 수학적인 기호. 절대값 이용하면 되겠다. 아, P의 P'의 길이는 절대값 코사인 2t예요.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그랬을 때 이제 뭐 하면 돼? 사인 t와 절대값 코사인 2t가 서로 같아지는 t들의 합을 구하고 싶어. 근데 t의 범위는 어떻게? 0부터 파이까지 해서. 맞습니까? 자, 그럼 그래프 그릴게요. 자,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하나에다 한 번에 그려줄게요. 자, 편의상 여기를 파이라고 할게요. 파이면 여기는 2파이가, 2분의 파이가 되겠죠? 1, 마이너스 1. 자, 이래 있을 때, 자, 먼저 파란색 사인 t야. 뭐 사인 그래프 여기서 그리는 거 어렵지 않죠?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파란색이 만들어질 겁니다. 맞죠? 자, 이번에는 코사인 2t야, 얘들아. 절대값 코사인 2t니까 코사인 2t의 그래프를 그려서 x축 아래에 있는 거 접어 올리면 되는 거지. 그럼 코사인 2t 볼게요. t의 계수가 바뀌었어. 주기가 바뀌었다는 의미야. 주기가 얼마야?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지만 2니까 어때? 두 배만큼 줄이는 거잖아. 주기가 원래 주기를 파이로 바뀌죠. 아, 파이 안에다 한 번 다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면 파이니까 얘들아, 요점, 여기 해서 그냥 일단 점선으로 한번 찍어볼게, 얘들아. 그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x축 아래에 있는 거 어떻게 돼야 돼? 위로 접어 올려야겠지. 자, 정확히 여기 중간으로 한번 이렇게 찍을게요. 중간으로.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될까, 얘들아? 여기 양수 쪽은 그냥 그리면 돼. 여기도 그냥 그리면 돼. 하지만 여기는 접어 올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만들어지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이제 다 했어요. T의 값, 만난 점에 대한 T의 값을 구하고 싶다요. 이 점 T1, 여기 T2, 여기 T3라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얘들아, T2는 현재 어때요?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 요거 하나 찾았다. 자, 그럼 내가 여기를 T1, 여기를 T2라고 할게요. 근데 얘들아, 현재 그림 봐봐. 파란색 그래프는 2분의 파이에 의한 대칭됩니다. 맞죠?
네.
그리고 빨간색 역시도 2분의 파이에 의한 선대칭이 되겠죠. 그러면 T1과 T2도 2분의 파이에 대한 대칭이 돼. 다시 말해서 T1과 T2의 중앙이 2분의 파이가 되겠네? 그러면 얘들아, T1 더하기 T2를 중간이 2분의 파이니까 따라서 T1 더하기 T2는 얼마예요? 파이예요. 라는 거 이끌어낼 수 있죠? 근데 나 아직 안 끝났잖아. T3도 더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맞아요? 자, 따라서 모든 T의 값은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가 돼서 2분의 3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5번이다.